자, 1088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모양의 토지에서 Q 부분 깎아서 P 부분을 덮었다. 높이를 같게 만들었다. 새로 만든 토지의 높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위에 높은 부분을 잘라서 깎아서 여기를 채워놓고, 그래서 이렇게 높이를 같게 만든 겁니다. 그러면 여기가 뭐 이런 모양 이렇게 채워져서, 자, 이렇게 잘라내고 채워졌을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여기에서 새로 만든 토지의 높이를 구하라고 했다. 그러면 새로 만든 토지의 높이를 우리가 H라고 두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우선은 여기에 토지의 전체 부피, 이 입체 도형의 부피는 아무리 깎아서 여기를 채웠다고 해도 부피 자체가 바뀌는 건 아닙니다. 됐지? 그러면 원래 있던 부피를 한번 구해보면, 원래 있던 부피는 이렇게 잘라서 생각해보면 위에 밑면에서 사다리꼴이 있습니다. 사다리꼴. 그런데 12에서 4를 뺐기 때문에 여기가 8이 될 겁니다. 그러면 여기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게 되면 2분의 1에 사다리꼴 아랫변 더하기 윗변 곱하기 높이인데, 높이 잘 보자. 여기가 전체가 5였는데 여기 3, 2를 뺐기 때문에 높이는 3이 됩니다. 그래서 이 사다리꼴의 넓이 2분의 1, 그 다음에 아랫변, 윗변 높이가 3입니다. 곱하기 3. 그러면 사다리꼴의 넓이가 나왔고, 그 다음 여기 이 사각형의 넓이, 사각형의 넓이는 12 곱하기 2가 되겠다. 12 곱하기 2. 이게 바로 전체적으로 뭐가 된다? 밑면이 되는 겁니다. 여기가 밑면의 넓이고, 모양이 이상하지만 얘도 기둥은 기둥입니다. 밑면이랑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밑면에 전체 높이를 곱해버리면 바로 이 전체 도형의 부피가 나오게 된다. 얘를 밑면으로 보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높이라고 보면, 그러면 곱하기 10을 해버리면 전체 부피가 나오게 된다. 그런데 이 부피가 뭐랑 같아야 된다? 이렇게 이제 깎아서 덮어냈을 때 이 부피, 이 파란색 사각형의 부피랑 같아야 됩니다. 파란색 육면체. 그러면 12, 높이가 h, 그 다음에 여기에 가로의 길이, 세로의 길이는 10이 되겠다. 여기 10 곱하기 10. 그래서 처음 높이랑 나중 높이가 같다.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되겠다. 자, 이거 계산하면 여기는 14가 되고 약분해버리면 7이 되고, 그래서 이 식 계산하면 21이 됩니다. 그 다음 여기는 24가 되고 두 개 더해서 10을 곱해버리면 여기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면 여기는 450이 50, 그 다음에 오른쪽은 120h가 된다. 그러면 45 이렇게 약분해버리고 3으로 한번 다 약분하자. 3으로 약분해버리면 4가 되고 여기는 15가 될 겁니다. 그래서 h는 4분의 15m가 된다.